잭슨이와 비숑, 앙팡이 둘이서 재미나게 놀고 있네요. 몸무게가 비슷비슷하니까 놀만하겠어요. 앙팡이가 다른 친구들하고는 장난을 별로 안 하는데 잭슨이가 딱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유, 마음에 들어. 아, 좋아 좋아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아주 꼬리를 흔들고 잭슨이 딱 내 스타일이야 하면서 아주 정신없이 놀고 있네요. 잭슨이도 받아주고요. 둘이 둘이 마음이 통했어요. 아유, 저렇게 좋을까. 잭슨이가 매력 덩어리긴 하지만 앙팡이가 홀딱 반한 것 같네요. 친구들이 구경을 하고 있어요. 포포가 따라다니면서 관심을 갖네요. 포포가 앙팡이한테 다리도 올려보고 그러네. 앙팡이가 마음에 든다는 건가? 마음에 들어 그런 거야, 포포가. 포포는 지금 지금 앙팡이가 잭슨이한테 마음이 홀딱 가버렸어. 기다려봐. 아니 이런 쥐, 주먹만한 주주가 나타났습니다. 포메 주주가. 야, 너희들 참 재밌게 노는구나 하면서 따라다니는 건가? 위험한데. 체급이 안 맞아, 주주. 소금이도 티셔츠를 입은 소금이가 나타났네요, 또. 소금이도 앙팡이한테 잭슨이하고 놀지 말라고 막 그러는 것 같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소금이는 몸이 너무 작아서 거기, 거기 옆에서 놀면 안 돼. 소금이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앙팡이한테 아, 잭슨이한테 그러지 말라고 막 하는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순금이가 소금이를 뜯어 말리네. 걔네들하고 놀지 말고 나하고 놀자 그랬나 봐요. <laughs> 신나게 놀았으니 물 한 컵 마셔줘야겠어요. 물도 마시고 다시 또 놀자고 하는 건가 우리 잭슨이가. 잭슨이도 앙팡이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네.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내다 집으로 돌아가야겠어요.